黒いギアサードゴムゴムのレッドロック。
밀짚모자 루피를 마중하기 위해 에그헤드에 향했던 거병 해적단 도리와 브로기를 오랜만에 만난 루피. 이렇게 만난 이들은 계속 재생하는 오로 성을 피해 도망가고 다른 밀짚모자 일행들 또한 탈출 준비를 마칩니다. 이러한 상황에 나스쥬로 성은 보니의 말을 듣는 모든 파시피스타를 얼려 정지시키고 이렇게 모든 파시피스타가 정지되자 해군들은 에그헤드의 포격을 강화하라며 사왕 밀짚모자 일당과 주얼리 보니를 놓치지 말라 명령합니다. 그리고 모든 파시피스타를 처리한 나스쥬로 성은 여자아이 한 명한테 나라를 멸할 힘을 주었다며 보니를 처리하기 위해 움직이는데 그 와중 에그헤드 해안에 도착한 보니 일행은 이들을 기다리는 해군 중장들과 마주합니다. 이렇게 해군 중장들이 보니 일행을 막아서는데 이에 프랑키는 레드킹 중장에게 비키라며 돌진하고 레드킹 중장 또한 못 비킨다며 프랑키에게 돌진하지만 프랑키의 스트롱 라이트가 더 강력하여 결국 레드킹 중장은 프랑키의 공격에 쓰러집니다. 또한 폼스키 중장은 보니에게 돌진하며 너에게 전투 병기를 넘기지 않겠다 말하는데 이에 보니는 아빠를 병기라고 부르지 말라며 폼스키 중장을 아이로 만든 후 발로 차버리고 이를 본 길로틴 중장이 보기 안 좋다며 말리자 길로틴 중장에게 아틀라스가 돌진하죠. 한편 베가펑크의 방송까지 앞으로 사 분 남은 상황에 마스성은 요크를 통해 방송전보 벌레를 찾아 베가펑크의 목소리가 울리는 연구소를 날려버리는데 이에 요크는 무모한 짓은 하지 말라며 송신 전보 벌레를 어딘가에 숨겼을 거라 말하지만 마스성은 그럼 연구소를 통째로 파괴할 거라 말해 요크는 어느 하나라도 파괴되면 연구소의 모든 게 유폭해서 펑크레코드까지 날아가 버릴 거라 알립니다. 요크의 말에 마스성은 그렇다면 생각을 하라며 너도 사고 회로는 베가펑크와 같지 않냐 말하는데 이에 요크는 물론 막을 거라며 죄를 거듭하면 당신들이랑 어울리기 힘들어진다 말하죠. 그 순간 마스성은 펑크 레코즈에서 들리는 작은 소리를 들었고 이에 요크는 송신 전보 벌레의 모습은 삼각형의 소라 타입이라 알려줘. 마스성은 요크에게 입구가 어디냐 묻습니다. 장면은 스튜시 사이드로 바뀌고 스튜시는 통제실에서 일행의 연락을 기다리는데 이러한 상황에 카쿠는 에그헤드에 등장한 괴물들은 누구냐 묻고 이에 스튜시는 대화 내용으론 오로 성이라 알려 카쿠는 무시무시한 변신이라며 놀랍니다. 또한 카쿠는 남겨진 스튜시를 보며 버려진 거냐며 이쪽을 배신했는데 불쌍하게 됐다 조롱하고 이에 스튜시는 자신이 여기에 남는 걸 지원한 거라며 마지막 일은 누군가가 짊어져야 한다 알리죠. 그리고 이러한 상황에 새틀라이트 에디슨은 이러한 사실을 밀짚모자 일행에게 알리며 우리들이 이곳에서 제대로 탈출하는 게 그 은혜에 보답하는 거라 전하는데 이에 나미는 물론 있는 힘껏 도망칠 거라 말하고 로빈은 베가포스 원으로 날아갈 예정이었는데 키자루로 인해 계획이 실패했다 말합니다. 로빈의 말에 에디슨은 너의 말이 맞다며 이대로 지면에 떨어지면 백 퍼센트 바닥에 떨어질 거라 알리고 이에 우솝은 꾸드 버스트의 준비를 완료했다며 조로 일행이 오면 바다를 향해 점프할 거지만 만약 바다에 닿을 수 없을 것 같은 땐 너희들의 힘을 믿을 거라며 부탁하죠. 우솝의 말에 에디슨은 나도 기적을 일으키는 것을 좋아하지만 그렇긴 해도 나는 과학자라 말한 후 그럼에도 너희들의 배를 반드시 바다에 착수시키겠다 말하며 에디슨은 프론티어 돔을 통과하면서 스스로 낙하합니다. 한편 루피와 도리 브로기가 오로 성을 피해 도망치자 주피터 성은 주변에 있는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데 이러한 엄청난 바람에 해군들은 두려워하고 도망가던 루피와 도리 브로기 또한 엄청난 흡입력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며 당황합니다. 이러한 상황에 루피는 근처에 있는 빌딩을 부순 후 배가 고프다면 빌딩이라도 먹으라며 빌딩을 던져 던져진 빌딩은 주피터 성의 입속으로 향하고 이렇게 주피터 성의 입이 막히자 루피는 나아갈 수 있었지만 기력이 다해 기어 모드가 풀리며 힘이 빠져 늙어집니다. 이러한 루피의 모습에 도리는 왜 그러냐며 낯선 할아버지의 모습이 됐다며 당황하고 도리의 말에 루피는 밥심이 떨어졌다 말하는데 이에 브로기는 하칼이라도 먹을 거냐 묻고 이렇게 루피는 하칼이란 음식을 먹게 됩니다. 하지만 루피는 하칼의 고약한 냄새에 눈물을 흘리면서 먹는데 이렇게 하칼을 먹은 루피는 다시 기운을 차리죠. 이러는 상황에 머큐리 성이 이들에게 돌진하는데 이에 루피는 기어서드 고무고무 레드록을 사용해 머큐리의 머리를 그대로 내려치지만 루피는 머큐리 성의 단단한 머리에 머리가 얼마나 단단한 거냐며 아파합니다. 한편 탈출을 준비하는 밀짚모자 일행 앞에 오로 성들이 하나둘씩 등장하는데 연구층 뒷문에 있던 일행들 앞에는 새턴 성이, 북동쪽 해안에 있던 일행들 앞에는 파시피스타를 전부 처리한 나스쥬로 성이 등장합니다. 그리고 수상한 소리를 들어 펑크 레코즈로 향했던 마스성은 펑크 레코즈에서 결국 송신 전보 벌레를 찾게 되는데 이에 마스성이 베가펑크에게 운이 없다 말하는 장면으로 원피스 천백사십육 화 애니는 끝이 납니다.
運がなかった な、ベガパンク。
이번 화에서 세틀라이트 에디슨은 밀짚모자 일행이 탈출할 수 있도록 프론티어 돔으로 인해 자신의 몸이 폭파해도 죽진 않는다며 이를 무릅쓰고 에그헤드 연구층으로 스스로 낙하합니다. 하지만 에디슨의 희생에도 밀짚모자 일행 앞에 새턴이 등장하는데 새턴의 목소리를 들은 로빈은 과거 오하라에서 들었던 목소리를 떠올리고 새턴 또한 로빈을 알아보고 공격합니다. 이에 밀짚모자 일행들은 로빈을 지키는데 이들의 저항에 새턴은 최대한 빨리 베가펑크의 송신 전보 벌레를 파괴해야 했기에 밀짚 모자 일행을 냅두고 마더플레임이 있는 연구소 안을 구석구석 찾죠. 한편 이렇게 연구층으로 떨어졌던 에디슨은 연구층에 도착해 에그헤드 안에 있는 구름을 움직여 배가 바다에 떨어질 수 있도록 도움을 주고 이후 에디슨은 폭발로 인해 만신창이가 되어 주저앉지만 밀짚모자 일당에게 반드시 도망치라며 세계정부 따위에게 잡히지 말라 응원합니다. 또한 에디슨은 자신이 에그헤드에 남아 프론티어 돔 배리어를 없애는 역할을 자처했던 스튜시에게 연락하여 배리어를 해제하고 도망치라 하지만 스튜시는 출항 전에 밀짚모자 일행에게 무슨 일이 생기면 안 된다며 거절하고 이에 에디슨은 솔직히 이제 배리어의 의미는 없다며 배리어가 안 통하는 녀석들이 이렇게나 들어와 버렸고 그 녀석들이라면 어떻게든 할 거라 말합니다. 에디슨의 말에도 스튜시는 그럼 다행이라며 그들을 안전하게 보내주지 못하면 스텔라가 원망할 거라며 안도의 한숨을 쉬는데, 이에 에디슨은 스튜시가 걱정되어 스텔라가 그렇게 생각할 리 없다며 얼른 거기서 나오라고 말하지만 스튜시는 그래도 곤란하다며 스텔라가 없는 지금 누굴 위해 살아가야 할지 모르겠다며 에디슨의 제안을 거절하죠. 이어 스튜시는 에디슨에게 카쿠를 놓아줘도 되냐 부탁하며 밀짚모자 일당을 뒤쫓지는 못할 테니 그가 다음으로 취할 행동이라면 알고 있다 전하는데, 이에 에디슨은 스튜시의 부탁을 수락하며 괴롭게 해서 미안하다 사과한 후 친구를 배신하게 해서 미안하다 말합니다. 그리고 에디슨은 스튜시에게 갈등은 인간이라는 증거라 전하며 마음대로 해도 되니까 반드시 살아남으라 말해 스튜시는 기쁨에 눈물을 흘리죠. 그리고 에디슨은 요크가 말한 펑크 레코드의 반응이 잡히는 새틀라이트에 포함되지 않아 프론티어 돔 폭발로 인한 부상으로 죽은 줄 알았지만 에디슨은 펑크 레코드 연결을 해제한 후 자신의 기척을 숨기며 살아있었고, 이후 에디슨은 밀짚모자 일당이 전부 탈출한 걸 확인한 후 요크가 방심한 사이 섬구름을 마구 늘려 베가펑크의 뇌가 있는 펑크 레코드만 챙겨서 도주합니다. 그리고 끝까지 에그헤드에 남았던 스튜시는 루치의 말로 인해 죽었다고 알려졌지만 스튜시가 카쿠를 구해준 만큼 스튜시도 에디슨과 비슷하게 어딘가에 살아있지 않을까 생각하며 이렇게 밀짚모자 일당은 이들의 희생으로 에그헤드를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